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노인들을 위한 금융제도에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금 보호한도 상향. 금융회사의 예금에 대한 보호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는 노인들의 예금 자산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의원과 약국을 대상으로 실손보험 청구 절차가 전산화되어 서류 없이 간편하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노인들이 의료비 청구 시 겪는 불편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착오송금 반환 지원 강화. 잘못 송금한 금액을 반환받을 수 있는 지원 대상 금액이 기존 오천만 원 이하에서 일억 원 이하로 확대되며 수취인의 자진 반환 요구기간도 삼 주에서 이 주로 단축됩니다. 이는 노인들이 금융 거래 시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신속하게 바로잡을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 제도 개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부터 중도 상환 수수료의 자금 운용 차질에 따른 기회비용과 대출 관련 행정 모집 비용 등 실비용 외의 다른 비용 부과가 금지됩니다. 이는 노인들이 대출을 조기 상환할 때 부담하는 수수료를 줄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노인들의 금융 생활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